번입니다. 어떤 정다면체의 각면에 한가운데 점을 연결해서 만든 정다면체가 처음 정다면체랑 같은 종류다 라고 했어요. 이 문제는 칠백오십칠 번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문제가 참 편하게 풀릴 것 같습니다. 그 정다면체를 구할 수가 있는데요. 그 칠백오십칠 번에 설명한 부분이거든요. 여기에서 어, 처음 정다면체랑 종류가 같다. 각면의 한 점을 연결해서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이제 새끼 다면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, 그럼 새끼 다면체가 원래 다면체랑 똑같은 종류는 누굽니까? 지금 이 정사면체밖에 없는 거거든요. 보이시죠? 정사면체의 각 면의 중점을 연결해서 새로운 새끼 보석을 만들었는데 그 보석도 정사면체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 정사면체랑 같은 종류가 나올 수 있는 거지. 그 정사면체는 누굽니까? 라고 하면은 정사면체만 가능합니다. 정사면체 속에 정사면체가 만들어져요. 어떻게 하면? 각 면에 한가운데 점을 연결하면 보석 속에 보석이 있는 거죠. 바깥에 있는 것도 보석인데 그 안에 있는 것도 너무나 예쁜 보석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정사면체 되겠습니다.